근데 의류 쇼핑몰을 하려면 무조건 동대문 가야 하는 거 아니었어요? 네, 아니에요. 동대문 안 가도 의류 쇼핑몰 충분히 가능해요. 부업으로 월 삼백에서 오백 정도 노리신다면 그 정도는 정말 문제 없어요. 그건 특별한 사람들 이야기 아닌가요? 그것도 아니에요. 지금도 많은 대표님들이 이런 방식으로 운영 중이고, 이렇게 운영하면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빅파워나 지그재그 랭킹 상위권에 들어가 있는 곳도 많아요. 어떻게 해야 동대문을 한 번도 안 가고 의류를 판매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솔직히 제 주변 사람들도 동대문 안 가고 쇼핑몰이 가능하다고 하면은 처음에는 잘 안 믿어요. 의류 쇼핑몰 하려면 밤늦게나 새벽에 동대문 가서 옷 보고 샘플 받고 사입삼촌 통해서 물건 떼는 게 당연한 코스처럼 느껴지니까요. 이게 하나의 정석이자 처음 시작하려는 사람한테는 큰 진입 장벽이죠. 그런데 이제는 그 방식이 아니어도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충분히 있어요. 그리고 그게 훨씬 더 현실적이고 요즘 같은 시대에는 많은 사람들에게 잘 맞는 방식이에요. 실제로 많은 대표님들이 동대문 한 번도 안 가고 모델 촬영이나 샘플 촬영도 없이 의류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고 지금도 매달 수백만 원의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만약 의류 쇼핑몰에 관심은 있는데 동대문이 너무 멀어서 직접 촬영이 부담스러워 고민하고 계셨다면 이 영상이 진짜 도움 되실 거예요. 동대문을 안 가고도 쇼핑몰이 가능한 이유, 지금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동대문에 가지 않고 의류 쇼핑몰을 운영하는 방법, 그 핵심은 바로 중국 도매 의류를 판매하는 거예요. 중국 도매 사이트에서는 퀄리티 높은 모델 촬영 사진도 함께 제공이 되고 가격도 동대문에 비해서 훨씬 메리트가 있어요. 동대문에서 시작하려면 샘플을 직접 사고 내가 입고 사진도 찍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중국 도매는 그런 과정이 없습니다. 사진이 이미 있으니까 촬영 없이 바로 판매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런 생각이 드시겠죠. 근데 중국 옷을 우리가 어떻게 팔아요? 가본 적도 없고 수입의 숫자도 모르는데요. 바로 그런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게 저희 위니픽입니다. 위니픽은 여러분이 옷을 주문하시면 중국 광저우 의류 도매 시장에서 현지 사입 삼촌들이 매일 직접 옷을 사입하고 주 오 일 한국으로 배송까지 해주는 서비스예요. 한 장만 주문해도 배송해드리고 오염이나 심한 색상 차이 같은 기본적인 검수도 진행합니다. 그리고 중국 현지에서 실물 사진 촬영, 사이즈 측정 서비스까지 제공돼요. 즉 중국에 직접 가지 않아도 누구나 중국 의류를 판매할 수 있게 도와주는 플랫폼인 거죠. 그래서 위니픽을 활용하시면 여러분도 동대문에 가지 않고 중국 도매 의류를 판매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이 방식으로 실제로 운영되고 있는 스토어들도 많아요. 지그재그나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들어가 보면 중국 도매 의류를 판매하는 쇼핑몰을 쉽게 찾아볼 수 있어요. 썸네일과 상세 페이지 사진이 중국 도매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사진 그대로 사용한 게 딱 보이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운영하는 스토어들 중에서도 리뷰 수천 개, 누적 판매 수만 건이 넘는 곳들도 꽤 많습니다.
네이버 빅파워도 많고 지그재그 랭킹 상위권에도 이런 방식으로 운영되고 있는 스토어가 자주 보이거든요. 물론 여전히 직접 사입하고 직접 촬영하는 방식으로 운영하는 곳이 더 많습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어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걸 실제로 운영 중인 스토어들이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의류 쇼핑몰을 시작하려고 마음먹었을 때 가장 크게 막히는 지점이 바로 동대문이에요. 서울에 살아도 부담인데 지방에 사는 분들은 새벽에 기차 타고 버스 타고 올라와야 되고 익숙치 않은 시장을 몇 시간씩 돌아다녀야 하잖아요. 도매 사장님 눈치도 봐야 하고 샘플 하나 받는 것도 초보자한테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게다가 일정 물량이 없으면 사입 삼촌을 쓰기도 어렵고 수수료도 부담되고 소통 과정에서 생기는 스트레스도 적지 않죠. 이 모든 과정이 단순히 번거롭다는 수준을 넘어서 초보자들을 막는 진입 장벽이 되어버렸어요. 요즘 위탁 판매나 구매 대행에 비교하면 이 과정이 얼마나 번거로워요. 그런데 중국 도매 의류를 판매하면 이러한 진입 장벽이 사라져요. 중국 도매 의류를 판매하는 전반적인 과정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스토어 컨셉을 잡고 중국 의류 도매 사이트인 브이비아이씨에서 상품을 선택하고 위니픽에 해당 상품을 등록해 놓고 스마트 스토어나 지그재그에 직접 등록하고 주문이 들어오면 위니픽에 발주하고 옷을 배송받으면 고객에게 발송하고 고객 응대, 리뷰 관리. 복잡해 보일 수도 있지만 여러분, 이 모든 과정에서 초보자가 집에서 안 되는 건 택배 발송밖에 없어요. 나머지 과정은 모두 집에서 퇴근 후나 짬짬이 시간 날 때 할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이런 걱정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중국 옷 퀄리티가 괜찮아요? 사실 이건 중국 가게별로 편차가 커요. 그런데 위니픽에서는 상품 검수도 기본적으로 제공해드리고 품질이 정말 안 좋은 가게는 블랙리스트로 관리해서 어느 정도 컨트롤을 하고 있어요. 위니픽을 이용하시면 괜찮은 중국 가게 고르는 기본적인 팁도 알려드리고 있어요. 배송이 너무 오래 걸리는 거 아닌가요? 배송 기간이 짧지는 않습니다. 중국의 옷이 입고되어 선적이 되면 기본적으로 선적일 플러스 삼 일에 한국에 입항해요. 한국 입항일 기준으로 일 일에서 삼 일 후에 여러분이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칠 영업일 내외로 옷을 받아보실 수 있는 거예요. 배송 기간이 짧은 건 아니기 때문에 고객에게 사전에 배송이 오래 걸릴 수 있다는 안내를 꼭 하셔야 해요. 그래도 이게 아무나 할 수 있는 건가요? 사실 정답은 없어요. 그런데 동대문 가서 몇 시간씩 뛰어다녀야만 가능했던 방식보다는 훨씬 할 수 있는 사람이 많아진 건 맞습니다. 이 방식이 모든 사람에게 딱 맞다고는 할 수 없어요. 하지만 동대문이 부담스러워서 의류 쇼핑몰 시작조차 못했던 분들이라면 훨씬 가볍게 시도해 볼 수 있는 방법인 건 분명합니다.
예를 들어 서울이 아닌 지역에 사시는 분들, 의류 쇼핑몰 시작한다고 해도 동대문까지 자주 왔다 갔다 하는 건 현실적으로 쉽지 않잖아요. 또 직장이나 육아 등으로 시간 여유가 많지 않은 분들, 동대문에 가서 옷을 사입하고 촬영하고 포장까지 다 직접 하려면 사실상 하루 일정 전체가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이 방식은 대부분의 업무가 자택에서 가능하다는 것이 큰 장점이에요. 나와 다른 성별의 쇼핑몰을 운영하고 싶은 분들, 제가 남자인데 여자 쇼핑몰을 운영하고 싶을 수도 있고 여성분들도 남자 쇼핑몰을 운영하고 싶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제가 동대문에서 옷을 구해와야 한다면 옷을 구해올 때마다 모델 촬영을 해야 되잖아요. 이건 사실상 초보들이 할 수 없는 방법인 거죠. 그런데 중국 도매 의류를 판매하게 되면 중국에 있는 사진을 그대로 사용하면 되니까 저도 여성 옷을 팔 수 있고 여성분들도 남성 옷을 판매하는 게 가능한 거예요. 초기 비용이 부담이셨던 분들, 동대문에 직접 방문하는 비용들, 그리고 초기에 샘플 제공이 안 되니까 촬영을 위해서 옷을 사입하는 게 부담되셨던 분들에게는 이 방법이 훨씬 더 여러분의 초기 비용을 낮춰줄 수가 있습니다. 생각만 오래 하는 사람보다 작게라도 해본 사람이 훨씬 빠르게 갑니다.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다면 마음속에 한 번쯤 시도해보고 싶은 마음이 드셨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돕기 위해서 무료 컨설팅을 준비했습니다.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신청을 해주시면 제가 신청해 주신 분들 중에서 다섯 분을 선정해서 중국 도매 의류를 시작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한번 해보고 싶고 내가 할 수 있을까 고민된다면 한번 신청해서 이번 기회를 꼭 한번 잡아보세요. 이 채널에서는 의류 쇼핑몰 운영부터 제가 직접 부딪히며 배운 것들, 그 중에서도 진짜 도움되는 이야기를 전달해 드릴 예정이에요. 그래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두시면 여러분들이 필요할 때마다 꺼내볼 수 있는 하나의 길잡이를 얻게 되실 거예요. 앞으로도 함께 생각하고 함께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